아, 그런가요?
어, 근데 이렇게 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잘 안 내지, 근데.
우리 중이면은
뭐 어떤 거를 내냐면 뭐 에이 일, 에이 삼, 에이
우리 거야.
아, 계단.
오, 에이 칠 요런 식으로 홀수식으로 내거나 뭐 이렇게 짝수식으로 내.
네.
어.
아, 그럼 어떻게 맞춰요?
또 그건 이제 나중에 이제 너네 지금은 너네 좀 얇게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나중에 또 배우면 되고. 그래서 삼 다시 일 번도 시험에 나와요. 요것도 요것도 문제가 괜찮은 문제인데, 자, 요것도 비교해봐. 위에 거랑 아래 거를 비교해 봐.
거꾸로. 어, 그러네요.
차이점이 뭐야?
X랑
차이점이 봐.
에이 영이 없어요.
그제? 얘가 지금 없어.
없어요.
그리고 여기 x도 없어졌지.
네.
네.
그지? 그러면 우선 요런 유형은 뭐냐면은 가장 먼저 얘의 값을 먼저 구해주란 얘기야. 그럼 요것만 남기려면 x는 몇이 돼야 될까?
영.
영,
그렇지. 어, x는 영이 돼야 되겠지. x에 영 집어넣으면 얘네 식이 다 사라지잖아.
네.
그지? 여기다도 영 집어넣어. 그러면은 에이 영의 값은 몇이다?
일이요.
어, 에이 영의 값은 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요거를 구하고 싶대. 요렇게 하려면은 <clears throat> x에다가 몇을 넣을까?
X에다가 일이요.
어, x에다 일 넣어야 되겠지. 그럼 x에 일 넣어보자.
네.
일 넣으면 얘는 이의 육 제곱은 백이십팔이야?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 맞지 않나?
그랬나봐요. 몰라요.
이, 사, 사, 이, 팔, 팔, 이십육, 육십사.
육십사.
어, 육십사.
육십사 아니에요?
아, 육십사구나.
어, 육십사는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은 에이 육, 그 다음에 에이 오, 에이 사, 에이 삼, 에이 이, 에이 일, 에이 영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음.
그지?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싶은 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알고 싶은 거잖아.
네.
네.
그지? 그럼 얘의 값이 아까 몇이었어?
일이요.
어, 일. 얘가 넘어가니까 답은 어, 육십삼이다 라고 이렇게 풀어주면 돼.
육십사. 음, 딱
재밌지?
아,
육십사도만.
어.
네.
이런 게 사 점짜리 문제로 나올 거예요. 요렇게 해주면 되고, 몇 개 안 남았어. 두 개인가?
와.
두 개 정도.
뭐 일, 이 번 안 푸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좀 못 풀 것 같은 문제만 일단 넣어놨어.
아, 이거, 이거 숙제가 더 풀어요?
어, 처음 접하고 막 그러면. 그럼요. 어, 일 번, 이 번은 너네 할 수 있는 거여가지고. 응. 자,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보자. 사 번. 사 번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팔이래. 그러면은 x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나머지가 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란 얘기죠.
네.
그지? 그럼 말 그대로 x에다 일을 넣어.
일 넣어주면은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사, 요렇게 한 나머지가 몇이다?
팔.
어, 나머지가 팔이란 얘기고, 또 마이너스 일을 넣어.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사, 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래서 이제 연립방정식 세우면 되죠. 얘랑 얘랑 하면 오, 넘어가면 삼, a 플러스 b 삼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칠. 그럼 두 식을 더해주면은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 a는 마이너스 이다 라고 풀면 되고, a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b는 마이너스 구다 라고 요렇게 풀어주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아니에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요?
마이너스 오.
여, 여기?
네. B는 마이너스 오.
어, 어, 쌤이 어, 계산을 못하네. 어, b는 마이너스 오. 아니, 아, 곱하는 거구나. 이제 a 곱하기 그럼 b의 값은 어, 십이다 라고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해를 잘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태까지 나눈 애가 일 차식이었어. 나눈 애가. 아마 책을 너희가 배웠던 거 다 보면은 뭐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막 그런 말이 있거든? 얘는 지금 몇 차식이야?
이, 사.
어, 이 차식으로 나눈 거지. 그죠? 그래서 비교를 하나씩 해보자. 뭐 x 뭔지는 몰라. 어떤 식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x 세제곱, x제곱, x 플러스 일. 자, 우리가 여태까지 일 차식으로 한번 나눠볼까? x 뭐 x로? x로 나누면은 x 세제곱, x 네제곱, x 세제곱, x제곱, x 세제곱, x제곱 내려오고 x 곱해주면은 x제곱이 돼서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근데 한 번 더 나눌 수 있지.
네.
그지? 어, 얘를 이제 일 곱해주면 되잖아.
네.
그지? 그래서 나머지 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또 하나 더 해보면은, 그러니까 그냥 뭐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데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어, 왜 그런지를 이제 이 차식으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해보자. x제곱 곱해주면은 x 네제곱, x 세제곱, x, x 세제곱, x제곱 맞나?
네.
어, 플러스 x. 뭐야, 이상한데?
이 플러스 일.
아, 이거 플러스, 아, 일이구나. 어. x제곱, x 플러스 일. 더 이상 안 나눠지지.
네.
그지? 요거를 왜 했냐면은 만약에 나눈 애가 얘가 일 차식이면은 뭐 상수가 남거나 딱 나누어 떨어지겠지.
네.
그지? 근데 이 차로 나눴어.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가 된다?
X
어, 이렇게 x 플러스 일 또는 얘가 딱 나누어 떨어질 수도 있겠지. 그지? 그래서 요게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쓸 때는 ax 플러스 b다 라고 써야 돼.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는 ax 플러스 b. 자, 그러면 만약에 삼 차식으로 나눴어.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될까?
X 제곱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x, ax 제곱 플러스 bx 어, 플러스 c 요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예.
어, 만약에 얘가 나눈 애가 이 차식이면 나머지는 일 차 또는 뭐 영이 될 거고, 나눈 애가 만약에 삼 차식이면은 요렇게 이 차식으로 이렇게 나머지가 나올 거고. 이해됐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요 문제를 접근할 거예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피 마이너스 일의 값은 일, 그리고 피 삼의 값은 구다 라고 나오는데, 얘가 근데 요걸로 나눴죠.
네.
그지?
네.
그래서 어, 어딨냐? 어, 피엑스 요거의 값은 뭐 몫이랑 나누고자 하는 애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이제 여기에 ax 플러스 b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지?
네.
어. 우리가 원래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여기에다가 플러스 r이다 해가지고 바로 얘를 구했던 거였잖아. 그지? 근데 얘는 지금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를 r로 두면 안 되고 ax 플러스 b다 라고 둬야 돼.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요 x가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요 나머지가 몇이었다? 일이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x 값이 삼일 때 삼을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 요거의 나머지는 구다라고 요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두 식을 빼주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팔. 그러면 a는 몇이다? a는 이가 되고 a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b의 값은?
삼. 삼.
어, 삼. 그래서 이제 다시 얘네들을 각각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다 라고 요렇게 구해주면 돼. 알겠지?
무조건 ax 플러스 b예요?
어. 그래서 아까 쌤이 뭐 얘가 이 차식으로 나누던 뭘 나누던 나머지가 영이 나올 수 있다 그랬지.
네.
그지? 그래서 요렇게 연립방정식 세웠을 때 a는 영, b는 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 어, 그래서 이 차식으로 나누면은 무조건 나머지는 요걸로 둬야 돼. 알겠죠? 응.
큐엑스는
어? Q 얘 몫.
아, 못 가.
어, 몫.
네.
이거 A 이렇게 있고 B 있고 우리가 몫을 Q라고 두고 나머지를 이렇게 R로 두는 거야.
아,
응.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
이제는
일 플러스 일은 칠 조까지 하고 일 플러스 일은 칠 조까지 하고 앞에 쪽은 이십이 조까지.
예. 앞에 쪽은 예. 예.
다음에 또 인수분해 또 들어가니까 오늘 거기까지 숙제예요.
어허. 예.